래프터 내려왔어 지금. 머컷나있 나이스. 아시 아, <웃음> 뭐야? <laughs> 아 <아니. 웃음> <laughs> 아, 지금 얼마나 진과야 n o 어? 이 뭐야? 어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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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What? w r e m a i n i n g 지금 으로다잡았다

If you remain in this z o n 와 y 인 u will be p r o t e d

아니 자, 자, 잠깐만 캠 캠프지는데 뭔가 튀어나오는데? 뭐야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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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롤러 나갔다. 아니 잠깐만. <laughs> Nope. Nope. 아니 거점이 지어야? 아, 포 엘리미네이드. 귀여워 씨 떠나다니는 거 봐. 떨았다떨았다개쪼났다 지금. 다. 손이 짜려있 지금 개시 <laughs> 어, 어! 어? 어? <laughs> 어 뭐야? 지발로 당황하는데? 쪼놨다. 망치 성공. 아 저저어 죽을 거 같아. 좋윈도 플레이마스. 펄스 어, 고킬 킴. 유 왓? 왜 고깨가지 딜리아 자크가 이 고깨가지 딜려 죽이고 가. 헤드샷. 아니, 내가 릴리아를 샀다고? <laughs> 아니, 지하 사격으로 액수 뽑았어. 아니, 아니, 뭐가 에이에자딱 맞는 표시가 나시네. 거든 <laughs> 아니, <laughs> 아니, <가지>? 아니 릴리아가 <laughs> 왜 거기 있어? <웃음> <웃음> 야, 이거 오버잖아. 아니 오버자 너왜 <laughs> 죽이고 가냐고 그러니까. A few moments later. 어떻게 했냐면, 정딱 이제 내가 hey, 풀 뛰었는데 그 정문 쪽에서 쐈잖아, 자카리. 그래서 데테로들라 하고 그냥 오른쪽 누르고 바로 그냥 쐈거든. 근데 뭐가 어 뭐가 하나 맞았어. 뭐 oh? 어, 맞은 표시가 나더라고. 그래서, 그래서, 어, 저, 뭐야, 뽀르, 뽀르기인가? 호루, 했더니, <laughs> 릴리아가 <릴리언이> 뒤졌네. <laughs> 왜, 나 거기 너 숨어있는 줄 몰랐어.